안녕하세요. 쥬다육입니다. 제가 집 앞에 농장에 또 볼 일이 좀 있어서 왔다가 여기 또 키핑 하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촬영을 허락해 주시네요. 너무 아름답게 되어 있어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 싶어서 부탁 말씀 드렸더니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요 한번 보여드릴게요. 먼저 당임금이 이렇게 저를 반겨주네요. 너무 아름답게 해놓으셨죠. 여기 분은 지금 키핑 하신 지는 한 1년 정도 됐다고 하시는데 정말 깔끔하게 해놓으신 것 같네요. 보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는 보라공주 아이인데요. 또 요렇게 심어 놓으셨네요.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제 이렇게 꾸미는 거는 다 다르답니다. 여기 한번 보세요. 요 온슬로우입니다. 요런 아이도 요렇게 또 심어 놓어도 예쁘죠. 정말 예쁜 아이가 많습니다. 요 아이는 시널이라고 하는 아이네요. 보니까. 이제 다육이가 워낙 종류가 많다 보니까 저도 사실 다는 알 수 없어요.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아이로 해서 알고 또 이제 모르는 아이도 많아요. 요 아이는 흑사라고 합니다. 요 아이도 이쁘죠? 이보세요. 요 아이는 미팍하는 아이인데 저도 한 아이 있는데 요렇게 여러 아이를 이렇게 심어놔도 참 아름답네요. 보니까. 요렇게 이제 아가들을 다 예쁘게 이렇게 꾸며 놓으셨네요. 보니까 리톱스도 있고요. 많아가지고 이쪽으로 가면서 좀 볼까요? 여기는 이제 대형종으로 이렇게 키워 놓으셨네요. 레드 법사라고 합니다. 요 아이는 목대도 정말 튼튼하고 아우 정말 너무 멋있죠. 레드 법사입니다. 정말 아름답게 앉아 해놓으셨네요. 요 아이는 마리나라고 하네요. 요 아이는 이렇게 예쁘게 앉아 꾸며 놓으셨습니다. 여기도 보세요. 색감이 앉아 많이 올라와 가지고 레티지아도 아주 아름답게 됐죠. 여기는 올리브라고 하네요. 올리브. 이 아이는 저도 없는데 어머 탐나네요. 색감이. 어머 너무 색감이 탐납니다. 정말 요런 아이들은 정말 색감이 너무 꽃 색감이 화려하고 이쁘다. 그죠? 너무 예쁩니다. 여기도 러블리 로즈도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. 그러니까 아가들 모습이 요렇게 여보세요. 요 아이도 한번 보세요. 또 특이하죠? 그러니까 요렇게 심어 놓으셨네요. 그리고 사람마다 전부 다 이제 취향들이 다 다르셔요. 이거 이제 기천이라고 요 아이는 저도 이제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다 사람마다 이렇게 키우는 방식들은 다 다릅니다. 요 아이 한번 보세요. 색감 한번 보세요. <laughs> 정말 색감이 예쁘죠? 요 아이도 한번 보세요. 정말 라임앤 칠리라고 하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는 저도 있는 아이인데 노블 하는 아이인데 여기는 한 몸으로 또 되어 있는 아이 같네요, 보니까. 그리고 이제 여기에 한 몸 군생인 것 같습니다. 묵어 놔놓으니까 따글따글하게 아주 막 조그만하게 이 보세요. 붉은 색감 한번 보세요. 아우, 아름답습니다. 아, 야도 이쁩니다. 색감이 핑크색이 이쁘죠? 그리고 다육이가 이보세요. 꽃보다 더 아름답습니다. 라즈베리 아이스 얘도 제가 심었던 아이인데 예쁜 아이입니다. 여기도 이쁘게 해놓으셨네요. 여보세요. 아유, 이쁩니다. 아가들 전부 다 예쁘게 꾸며 놓으셨죠. 그래서 사람마다 이리 취향이 다 다르답니다. 어머, 얘도 이쁘네요. 아우, 르뇨입니다. 얘는 어머, 수련도 한번 보세요. 색감 올라오는 거. 아유, <laughs> 이쁘죠? 아유, 정말 요 천대전성입니다. 요는. 어우, 예쁩니다. 요는 옵토시아 요렇게 해놓는 거 한번 보세요. 뭐 무슨 형광색처럼 예쁩니다. 그죠? 어머, 요는 아우렐시스입니다. 저도 요 아이 있는데 얘는 한몸 군생인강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. 정말 사랑스럽게 해 놓으셨습니다. 예쁩니다. 그죠? 요 아이는 이제 블루 엘프 같다. 그죠? 아우, 정말 예쁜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. 여기는 라일락도 이렇게 삼두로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. 이런 아이는 좀 제가 안 봤던 아이인데 리치아이 금이라고 하네요. 제가 이런 아이는 안 봤던 아이네요, 보니까. 요 살구민금도 요렇게 심어 놓으셨네요, 여기는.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이제 키핑장 하셨는지는 1년 됐다고 하는데, 물론 집에서 또 이제 키우다가 데리고 오셨겠죠. 그런데도 정말 아름답게 꾸며 놓으셨습니다. 전체적으로. 저는 아이도 한번 보세요. 정말 아름답죠. 염자 한번 보세요. 염자가 색감 들어가지고 입으세요. 어머, 너무 아름답습니다. 사랑스럽죠. 그러니까 입으세요. 다 이런 아이들. 얘도 보세요. 어머, 얘도 너무 이쁩니다. 이거 꽃 폈는 거 한번 보세요. 얘는 어머, 너무 이쁘다. 어머, 여보세요. 아, 너무 예쁘죠? 사랑스럽습니다. 여기 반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? 그죠? 그러니까 요 오니까 너무 이쁜 아이가 많아가 또 이쪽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요 아이도 한번 보세요. 어머, 요렇게 포트에 심어 놓으셨네요. 요도 보세요.
예쁘죠? 제 그늘에 가려서 잘 안 보이실라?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. 아우, 숫자도 많습니다. 보니까. 여기도 이렇게 심어 놓으셨고. 도테랑 한두 해가지고 이렇게 크게 키워도 이쁘네요. 보니까. 아우, 요거는 화리노사입니다. 완전 요 두들리아 종류도 정말 백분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 그렇죠? 막 반하겠죠? 이 하얀 백분에 반합니다. 화이트 그리니가 너무 예쁘게 키워 놓으셨네요. 화이트 그리니. 어머, 여기도 이 목대 한번 보세요. 어머, 탐납니다. 정말 화이트 그린이 탐납니다. 정말 예쁩니다. 그리고 두들레아도 이렇게, 요거는 핫세이 아이네요. 보니까 두들레아 아이들도 이렇게 잘 키워 놓으셨네요. 보니까. 정말 화이트 그린이 탐납니다. 요거는 벤바디스네요. 보니까. 요런 아이들은 저도 키핑동에 다 있습니다. 요 수자나에 가는 아이, 야도 아우 정말 따글따글하게 이렇게 키워 놓으셨네요. 요 보세요. 조그만 분에 요래 심어놨는 아이들도 참 예쁘죠. 얘는 또 정말 자제옥 하는 애 개하고 닮았는 것 같은데 엄청나게 크네요. 저는 얘를 또 지금 아야 해가지고 지금 치료하고 있는 중인데, 오, 정말 얘는 엄청나게 크네요. 보니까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놨습니다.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캔디케인금입니다. 얘가 저도 농장에 있는 애인데 캔디케인금입니다. 녹탑도 이렇게 또 해놓아도 참 아름답네요. 그죠? 저도 녹탑은 집에서 키웠는데 얘가 물을 좀 좋아하더라고요. 보니까. 아름답습니다. 여보세요. 요 라울 한번 보세요. 얘도 예쁘, 어널입니다. 얘 라울 한번 보세요. 어머, 정말. 아름답죠? 그리고, 이거 또 다 보여드리려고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고. 한번 보자. 예쁜 것도 이렇게 우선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. 이거 보면은 막 시간이 금방 갑니다. 아우, 정말 시간이라 하는 게 뭐 이거 뭐 순식간에 가버립니다. 어머, 아메치스도 요 예쁘게 해놨네요. 어머, 베이비 핑크 한번 보세요. 어머, 미니벨 가는 애 얘 한번 보세요. 얘도 이쁘죠? 어머, 얘도 정말 예쁘게 해놓았네요. 보니까 미니벨입니다. 요가. 어머, 요는 화리노사입니다. 야도 완전 꽃대 올라오고 막 그렇네요. 보니까. 아우, 예쁩니다. 얘는 완전 올펫 하는 아이입니다. 올펫.
이런 아이들은 뭐 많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. 보니까. 어우, 정말 예쁩니다. 요 동민, 저도 동민 있는데, 어머, 요 동민 요렇게 또 심어 놓으셨네요. 그래가, 요 보여드리려고 하면 끝이 없고, 우선 이제 예쁜 거, 이제, 어머, 요, 전부 다 예쁘죠? 어머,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 많습니다. 얘도 제가, 셉셀리스금 하는 계지 심는데 맞네요. 보니까 셉셀리스금. 저도 이거 농장에 있습니다. 어머, 홍포도 하는 아이는 저는 안 가지고 있는데 이 분은 가지고 계시네요. 홍포도는 저도 가지고 싶긴 가지고 싶은데 얘가 깍지가 좀 잘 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우, 좀 주저해가지고 제가 안 드렸는데, 아유, 예쁜 아이들 많습니다. 요건 이제 아이스그린, 요도 백분이 뽀하게 올라왔는 아이들이네요. 보니까. 이제 요 아이들 멀로고 요거는 라우이 전부 다 이제 백분이 요 다 올라왔는 아이들이죠. 요 아이스크림 뭐 요런 아이들. 아유, 비안토도 요 이쁘게 앉아 키워놨습니다. 요쪽에 오니까 또, 아이고, 창도 너무 많은데 이거 시간 좀 많이 걸리겠습니다. 아이고, 여보세요. 요는 아메스트로하고 뭐, 아이고, 요 분이 허락을 해주셨으니까 창은 다음에 와서 또 한번 보여드리든지 하고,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시간이 너무 길마 여러분들 또 지루하시니까. 오늘은 정말 너무 예뻐서 뭘 마지막으로 해서 보여드릴까요? 얘를 할까요? 셉세실리스급으로 오늘 마지막으로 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이렇게 겨울인데도 아름답게 모습을 해서 너무 예쁩니다. 농장에 와서 이렇게 키핑 하시는 분이 허락을 해주셔서 제가 좋은 영상을 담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오늘 또 행복한 다육생활 되세요. 감사합니다.